끝날 때마다 여러분들께 감사드린다라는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. 정말 근래 들어 가본 공연장 중에 정말 많은 분들이 모이셨고요. 그 관객분들의 이 매너 수준이 세계 최강이에요. 그 가수들이 무대에 올라와서 노래를 더 하고 싶은 무대가 있고 그 지역에 더 머물고 싶은 무대가 있고 오늘은 분위기가 별로 안 좋네 싶으면 빨리 퇴근하고 싶은 무대들이 있는데 오늘은 세상에 집에 가기 싫은 무대인 것 같습니다. 아, 정말 여러분들은 어쩜 이렇게 매너들이 좋으신 거예요? 임실 치즈를 많이 드셔서 그렇습니까? 치즈가 건강에 참 좋죠? 저도 치즈를 참 좋아해가지고 오늘 임실 치즈를 닮은 색깔로다가 옷을 한번 입어봤어요. 허옇고 아주 이쁘죠? 마음에 드신다면 박수 한번!